안녕하세요. 강화도 우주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송해면 하도리에 있는 이 주택인데요. 주택 대지평수 109평에 도로지분 13평, 총 122평이고 국유지 50평 사용 중입니다. 주택은 이렇게 벽돌에 기와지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송해면 하도리는 강화읍에서 약 7, 8분 정도 들어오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마당 부분을 굉장히 넓게 쓰고 계신데 여기에 더불어서 국유지 약 50평 정도가 여기 있어요. 국유지 부분에는 건물만 안 지으시면 내 맘대로 예쁘게 꾸미실 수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고려산 자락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흐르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은 겨울이어서 좀 한산한 느낌이 드는데 봄, 여름에는 아주 구경할 거리도 많고 눈이 즐거워지는 요소들이 많은 그런 주택이 될 것 같고요. 마당도 넓다 보니까 이렇게 쓰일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요. 옆쪽에는 휴식 공간처럼 비가림막해서 공간을 사용 중이시고 여기 데크 부분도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 이 부분을 따라서 이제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주차 공간도 넉넉해서 지인분들이 놀러 오셔도 주차 걱정은 없을 것 같고 현관을 들어와서 바로 거실 부분이고요. 건평은 28평입니다. 거실 들어오자마자 거실 천정고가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왼쪽에는 전원생활의 키포인트 벽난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큰 통창으로 내 마당과 계곡이 흐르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이쪽도 미니 거실 공간으로 지금 활용 중이시고요. 거실을 이렇게 공간 두 공간으로 나눠서 활용을 하는 아이디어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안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방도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28평에 방 두 개이다 보니까 공간 공간마다 굉장히 널찍해서 좋은 것 같고요. 안방 욕실도 그래서인지 다른 집의 공용 욕실만큼의 크기이고요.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습니다. 사용 승인은 2014년 10월이고요. 지어진 지 약 11년 정도 된 주택이다 보니까 손보실 부분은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그 점은 감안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분리형 주방으로 가는 곳에 아치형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 주방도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4인용 식탁 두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상부장 하부장이고요. 냉장고 2대 들어가는 공간 충분히 있고 이 공간과 마주보는 곳에 이렇게 수납을 하셔도 공간이 남습니다.
여기 벽으로 된 곳에 블라인드를 치시고 공간 활용을 하신다면 깔끔하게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남은 욕실과 작은 방이 있는데 공용 욕실이고요. 공용 욕실 환기창 나져 있고 지금 여기 세탁기 두고 사용 중이시고요. 그 옆쪽으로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라고 말씀드리고는 있지만 가로로 길게 긴 방이어서 공간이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지금 드레스룸과 서재 겸용으로 사용 중이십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주택은 송해면 하도리에 있는 주택이고요. 대지평수는 109평에 도로지분 13평, 총 122평이고 국유지 약 50평 사용 중입니다. 마당이 굉장히 넓고 주차 공간도 넉넉해서 지인분들 또는 대가족, 그리고 실거주로도 오롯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많은 그런 주택이고요. 건평 28평, 2014년 10월에 사용 승인 받은 벽돌의 기와지붕 주택입니다. 방 2개, 욕실 2개, 거실과 분리된 주방이 있고요. 28평이다 보니 공간 공간마다 다 널찍해서 활용도가 아주 많은 그런 주택입니다. 가격은 2억 7천만 원이고요. 이 주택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화도 우주부동산이었습니다.